안녕하세요. 위약사의 알기 쉬운 소소한 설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 다한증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예, 다한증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땀은 우리 원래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생리현상인데 땀이 어, 어떤 신경계 이상으로 한쪽으로 많이 나오는 것, 어, 겨드랑이에 많이 나오거나 등에 많이 나오거나 얼굴에 많이 나오거나 어떤 한 특정한 쪽에 많이 나오는 것을 다한증이라고 합니다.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 유모차, 전동차 이용 고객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다한증에 쓰는 약에 가끔 이제 부작용이 생겨요. 그래서 이 부작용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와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걸 살펴보는 여과를 하겠습니다.
특히 무빙워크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통 다한증에 쓰는 약들은 이런 어, 이십 퍼센트짜리 종류가 있고요. 한 십이 퍼센트가 들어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어, 바르고 나서 다음날 씻어내야 되는데 음, 발을 씻어내기 전에 따갑거나 아프시거나 발적이 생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이십 퍼센트짜리보다는 십이 퍼센트짜리를 쓰시는 것이 조금 더, 어, 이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데, 부작용이 일어나는 원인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한 가지만 잘 지키시면 부작용이 전혀 없이 이 약을 쓰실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살펴보면 우리가 땀이 나오는 이 땀샘이 있는데, 이 땀샘을 우리가 이, 이걸 발라주게 되면은, 에, 데오드란트라고 하죠. 이걸 발라주게 되면, 어, 이 땀구멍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물리적으로 땀구멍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 볼을 한 번씩, 이게 만약에 이 면적이라 그러면 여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씩만 쫙 발라줘야 되는데, 이걸 효과를 많이 보려고 돌돌돌돌 몇 번을 바르게 되면 너무 과량이 남아있게 돼요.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과량이 남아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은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 유모차, 전동차 이용 고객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과량이 남아있거나 아니면은 땀구멍이 열려있는 상태, 그 목욕을, 어, 목욕을 하거나 땀을 많이 흘린 상황에서 바르게 되면, 어, 그리고 이제 가장 주된 원인은 볼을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런 겁니다.
특히 무빙워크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피해 주시게 되면은, 어, 이런 부작용을 좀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데오드란트라고 부르는데, 저희가 이제 우리 약국에 오는 외국인 분들한테 직접 물어봤어요. 이 용어가 적합한가 했더니 적합하지가 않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이 발한을 억제하는 것은 antispiran, spirant라고 해야 맞대요. 이 데오드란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땀이 분비가 되었는데 이게 그 세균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서 냄새가 난답니다. 그래서 냄새만 감춰주는 것을 데오드란트, 그러니까 이제 코스메틱 개념이죠. 그래서 데오드란트라 그러면 냄새를 감춰주는 거고, 우리가 보통 약국에서 파는 이 종류는, 어, 정확한 명칭은 antispirant라고 해야만이 이 외국에서는 알아먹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여담으로 드렸었고요. 어, 이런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아, 너무 부작용이 좀 잘 관리를 해서 한 번만 발랐는데도 부작용이 난다 그러면 이렇게 십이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 말고는 십이 퍼센트짜리를 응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위약사의 알기 쉬운 소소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축복합니다.